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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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님 안녕하세요. 판테이노님 안녕하세요. 예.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이제 딩거 유튜버고 제라스랑 듀오예요. 제라스도 엄청 잘하죠. 감사합니다. 제가, 네. 방금 판이요. 솔직히 말해서 저랑 제라스 잘못이죠. 어, 저랑 제라스가 너무 잘했어. <clears throat> 저랑 제라스 잘못이죠. 아하, 죄송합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저랑 제라스가 듀오거든요. 근데 거의 안 져요, 라인전은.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라스 딩거 조합이 너무 사기이긴 해요. 약간 뭐냐면은 제라스가 딜을 넣고 그러고 뒤에서 제라스가 poking을 하고 그러면 들어와도 살 수가 없어요. 레오나가 들어와도 레오나가 들어와도 이제 제가 균열, 저는 약간 탱커 느낌으로 하고 뒤에서 딜, 제라스가 딜로 하면은. 아, 옆에 있었어요? 아, 듀오시군요. <laughs> 태건님도 듀오시군요. 아하. 근데 진짜로 서폿은 제라스가 진짜 원탑인 것 같아요. 제라스 제가 같이 하면서 느낀 건데 제라스가 원탑. 왜냐면 poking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잘하면은 제라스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탱커 느낌으로 가고, 그러고 뒤에서 그러고 제가 맞으면서 님이 그 레오나님이 저한테 들어와도 저를 때려도 저는 균열 생성기 그러고 모렐로 라일라이기 때문에 들어와도 저는 버티거든요. 그럴 때 제라스가 뒤에서 딜을 착착착 넣으면 이제 베인은 먼저 죽고 그리고 님도 같이 죽는 거죠. <laughs> 그래서 너무 사기예요. 딩거 제라스가 진짜 사기예요. 한번 해보세요. 템트리는 이렇게 똑같이 가보세요. 템트리 모렐로 딩거 원딜 홍보대사. 아, 누구 잘못이냐고요? 아, 솔직히 누구의 잘못도 없어요. 진짜로. 저희가 <laughs> 너무 잘했어. 아하, 제가 맞아야겠네요. 제가 맞아야겠어. 너무 잘했어. 아하, 제가 너무 잘해서 죄송합니다. 약간 베인님이 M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아까 죽었을 때 막 죽었을 때 오히려 좋아 이래가지고 더 죽였어요 제가. 아하. 근데 진짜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솔직히 라인전은 거의 안 져서. 아하, 이거 답변하기가 어렵네 이거. <laughs> 가위바위보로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게 가장 현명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딩거 제라스 추천드립니다. 5분 더해? 오케이, 오케이. 음. 둘 중에 가위바위보 하셨나요? 둘 중에 누가 약간 베이님이 M 성향이라서 한 대 때려. 아닙니다. 아까 전에 게임하면서 M 성향을 밝혀가지고 맞으면서 오히려 좋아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원래는 불쌍해서 좀 덜 때렸거든요. 근데 오히려 좋아 이거 듣고 나서 더 때렸죠. 나가셨나? 둘 중에 누가 맞았는지 좀 궁금한데. 나갔나 보다. 아, 이거 올릴까? 지금 방송 한 거 재밌다, 맞지? 방금 방송한 거 재밌지 않아? 야, 최강보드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 부분만 <laughs> 잘라서 올릴게. 아, 재밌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댓글이 너무 재밌었다. 진짜로. 맞아, 맞아. 이번 거 편집해서 올릴게. 내가 오랜만에 방송 진행을 잘 재밌게 했다. 댓글 재밌게 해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뭐, 둘 중에 누가 잘못, 너는 어떤 거 같아? 너는 베인이 잘못한 거 같아? 레오나가 잘못한 거 같아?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 너한테 물어볼 걸 그랬다. 그래야지 이제.
그니까, 아, 너한테 물어봤어야 되는데. 아, 아, 태건님, 지금, 아, 이거 보고 계시면 이제, 음, 근데 솔직히, 우리 잘못이 가장 크다. <laughs> 맞아, 맞아. 우리 잘못이야, 이거는. 어? 우리, 뭐지? 우리 둘이 같이 있으면은 질 수가 없어. 나, 나 혼자 있는 거랑 너 혼자 있는 거랑은 이제 질 수도 있겠지만은 너랑 나랑 붙으면 질 수가 없어. 진짜로. 오케이. 그러면, 아, 아, 오랜만에 재밌는 댓글러가 들어왔는데, 아니, 구독자가, 재밌는 구독자가 들어왔는데, 나가버렸네. 내가 나간다고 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음, 수고했어. 바이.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 그렇군. 아, 이번 거? 오케이, 오케이. 이번 거 그러면 매드무비를. 아, 계속 근데 매드무비를 한다고 생각을 해놓고, 어, 제라스, 딩거, 매드무비. 계속 까먹는데, 일단 이거는 나중에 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번 거는 약간 너무, 너무, 너무 발라가지고.
오케이, 빠이.